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시장과 군수협의회는 지난 십팔 일 경기도 용인 시민체육관에서 개최된 민선 칠 기 제오 차 정기회의를 열고 서른한 개 시장과 군수의 만장일치로 안병용 의정부시장을 협의회 의장에 추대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신한대 행정학 교수로 삼십 년 가까이 교직에 근무하며 행정 전문가라는 평을 받고 있으며 민간공원 개장과 복합 문화융합단지 조성을 추진 중이며 시의 가치 향상을 위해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경기 북부 최초 삼선 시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중요한 시기에 협의회 의장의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삼선 시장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경기도와 시군의 공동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지속적인 도와의 정책 협력을 통해 상생협력을 하는 협의회 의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직 도내 시군의 열악한 재정 환경과 시책들이 규제에 묶여 있어 자치분권의 길이 멀게 느껴지는 것이 현실이라며 앞으로 도내 지자체의 현안 사업에 대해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시장, 군수님들과 적극적인 소통을 하겠다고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날 민선 칠 기 제오 차 정기회의는 협의회장 선출 이외에도 도내 시설물 이양 보고와 버스 특별대책기구 구성 및 시군 정책 건의사항 등 안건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